지금 이거 하나도 모르는 애들, 이제 조금 나이 어리신 분들은 지금 <laughs> 공감을 일도 못해. 니네가 공감을 할 수가 있겠냐? 이거 공감 절대 못하지? <laughs> 어, 니네가 뭐 시간 좀 내주요, 갈 곳이 있어, 거기가 어디요, 하이마트. 그렇다면 자, 하나만 더 볼게요. 어, 제목 응답하라 이천이가 나와도 되는 이유 볼게요. 자, 응답하라 그 시리즈 아시죠? 예, 응답하라 이 시리즈. 근데 이제 이천이를 만들어도 되지 않을까라고 어떤 이제, 어, 네티즌이 자료를 만들어줬어요. 이천이 년 그쯤에 있었던 일들. 하이마트 광고 기억나세요, 여러분들? 지금 어린 친구들은 잘 모를 거야. 시간 좀 내주오, 할 말이 있어, 나나나 어디요, 하이마트. 기억나요? 하이마트로 가요. 정지훈이죠. 어, 참 그 추억거리가 될 만한, 추억팔이가 될 만한 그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네요. 육십사 화음. 옛날에는 이제 원음이 나오기 전에 십육 화음, 뭐 삼십이 화음, 육십사 화음 뭐 이렇게 화음으로 나왔었는데, 폴더폰 이제 흑백으로만 나오다가 컬러 폴더폰이 나오고, 이 당시 패션, 만화방, 도서 대여점, 홍수아 맞나? 어. 이제 그 연예인들, 얼짱 출신 연예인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했고, 하두리가 유명했었죠. 저도 저때 사진 찍은 거 있을 거예요. 중학교 때 찍었던 사진이 제일 옛날 사-, 내가 내 사진들 중에서 제일 옛날 사진이 어 있네요. 여기 있네요. 요런 거, 요런 거. 하두리, 이 마크 진짜 오랜만에 보죠? 예. 하두리. 요런 거. 야, 이거 진짜 하두리로 내가 사진 찍은 걸 아직도 가지고 있구나. 전에 가까운 피씨방 가가지고 커플석에서 사진 찍었었죠. 예. 옛날엔 하두리 사진을 다 이렇게 찍었었어요. 예.
제일로 오래된 게 아마 이걸 거예요. 예. 제일로 오래된 게 아마 이걸 겁니다. 이 사진일 거예요. 예. 이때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예. 중학교 삼 학년 때였죠.
찐.
이때 그리고 스티커 사진 찍고 이런 것도 유행이었어요. 예. 이때 피씨, 피씨방 컴퓨터 상태 봐봐. <gasps> 본체들 봐봐. 이때는 화곡동에서 일했었는데 피씨방 알바였어. 캠 있길래 주워다 가지고 찍었지. 야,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예. 이천이 년도 패션들이 다 이랬다라는 거죠. 장나라, 핑클, 신화, 지오디, 에스이에스, 보아. 그리고 이제 이천이 년도 당시에 이제 디아블로 투라는 게임이 굉장히 핫했었죠. 리니지, 바람의 나라. 그리고 이제 집으로라는 영화, 유승범의 품행제로라는 영화, 그리고 임창정과 하지원의 색즉시공이라는 영화가 이때 나왔었고, 이때 이제 브레인 서바이버 굉장히 핫했었죠. 이때 그 이 프로그램, 어, 세 바퀴 그 이상으로 저때 아무튼 굉장히 그 상승세를 달리고 있었던 그 김용만, 요, 그 프로그램 중에 그 코너 중에 떡 먹는 용만이 뭐 이런 것도 있었었고, 정준하가 저기서 또 대박 히트를 쳤었고, 또 이 그 쟁반 노래방이라 그래가지고 이효리랑 신동엽이랑 어 이렇게 연예인들 나와가지고 어 노래 외워서 노래 듣고 빨리 그 가사 자기 가사 이렇게 대로 이렇게 이어 부르기죠. 노래 이어 부르기를 해가지고 끝까지 성공을 했을 때 어 마치는 이 쟁반 노래방. 이때 유승준도 여기 엠씨로 있었어요, 원래. 지금도 기억나네. 유승준도 여기 엠씨였어요, 원래. 신동엽이랑 같이. 그러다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그 유재석과 강호동의 천생연분, 어, 연예인들 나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댄스 신고식이라 그래가지고 어, 막 이제 끼를 막 보여주고 그랬던 때. 동고동락, 어, 유재석은 여기 안 나왔다 생각해보니까. 강호동의 천생연분이었고 동고동락이죠. 유재석은. 유재석의 동고동락. 예. 항상 이때는 뭐 이런 S, 그 엠비씨 프로그램에서는 이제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항상 이렇게 강호동의 뭐 뭐 뭐 이경규의 뭐 양심냉장고, 그러니까 그 프로그램 이름 그 앞에 유재석의 강호동의 이경규의 이게 붙었었던 것 같아. 아, 박수홍 씨 나왔었던 그 프로그램. 옛날 갑자기 그거 생각나는데 아빠의 도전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 그거 되게 신박했는데. 어, 아빠의 도전. 성공하기 되게 어려울 법한 그런 미션을 줘가지고 그 아빠의 도전이라 그러고 이제 그 아빠들만 도전을 하는 거지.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만 일주일 동안 정말 맹연습을 해가지고 어, 상금을 받아가거나 실패하거나 그래가지고 지금도 기억나는 게 외발 자전거, 뭐 외발 자전거 타고 어디 한 바퀴 딱 돌아오기, 뭐 이제 스튜디오 내에서 하는 거지. 스튜디오 내에서 할 수 있는 그 되게 아이디어가 좋았어 그때. 테이블보 있잖아. 테이블보 위에다가 와인잔을 이렇게 막 쌓아놓고 테이블보를 순간적으로 빡 빼서 그 와인잔이 안 무너지게 하는 그런 미션도 줘가지고 그거 정말 집중해갖고 집에서 계속 그 아자, 아, 아버지들 연습하고 어? 새벽 늦게까지 아파트 앞에 딱 나가가지고 막 외발 자전거 계속 연습하고 타고. 그렇지. 동전 쌓기도 있었고. 야, 참. 옛날에 보야르 원정대도 있었지. 지금 보면 어떻게 보면 지금 엑스맨 이런 거에 시초격인 프로그램이라고 봐야지. 보야르 원정대, 원정대. 그리고 그것도 있어. 브루스와 보챙이라고 외국인 두 명, 한 명은 중국인, 한 명은 뭐 프랑스인인가? 해가지고 얘네 둘이 이렇게 어, 우리나라 전국 각지 각곳을 다니면서 고생하는 것들 찍고 그랬었던 거 기억나네. 그 지오디의 육아일기도 있었지. 어. 브루노와 보챙. 그렇지. 브루스가 아니라. 그래 그래 그래. 그 이때 정말 그 다 핫했었죠. 이 뭐 이휘재, 강호동, 어, 이름, 이름, 이름 기억 안 나냐? 유재석 이렇게 해가지고 그 쿵쿵따, 쿵쿵따로 참 많이 뽑아 먹었었죠. 이때 이제 그 콤보가 있었죠. 임창정, 정발산, 산기슭, 예, 스콘발 그렇게 해가지고 끝말잇기, 그, 그, 그 쿵쿵따로 어, 되게 인기를 많이 끌었었던 이때. 야, 공포의 쿵쿵따. 사실 이게 다 표절 프로그램이에요. 어, 일본의 그 예능 표절 프로그램을 이제 가지고 온 거죠. 그 저기를, 음, 그 체계를 가지고 온 거죠. 다 표절이었어 이때는. 그 굉장히 저 저작권에 대한 의, 인식이 좀 낮을 때라서 어, 일본의 예능 프로그램 포맷을 많이 가져왔었죠. 야, 이것도 기억나네요. 저 그 게릴라 콘서트라 그래가지고 연예인들 이렇게 가수들이라든지, 어, 가수들이셨죠, 가수들. 가수들만 이렇게 해가지고 그 급작스럽게, 어, 전국 어디로 갈지 모르는데 거기 가서 이제 홍보를 해가지고 만 명이면 만 명, 오천 명이면 오천 명 그걸 잡아요. 어, 그 인원을 목표를 잡고 그 목표대로 이제 홍보를 하는 거죠. 몇 시간 남아있어. 한 다섯 시간 정도 남아있으면은 네 시간 홍보를 하는 거지. 공연 시간 한 시간이라 그러면은. 그럼 네 시간 동안 그 해당 지역의 핫플레이스를 다 돌아다니는 거야. 시장도 가서 오늘 저녁에 여기 체육관에서 공연하니까 꼭 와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막, 어, 홍보를 뒤지게 하는 거야. 막 트럭에 올라가지고 날 추워 죽겠는데 막, 어? 거기 막 돌아다니면서 아침에 정말 애들 학교 등교길부터 회사 출근길부터 해가지고 막 돌면서 그거 시-, 유일하게 실패했던 연예인이 강현수라는 연예인이 기억나네. 어, 그거 아나 혹시 그 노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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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가 봐요 불렀던. 어. 그리고 이제 논스톱. 예, 이때 정말 많은 청춘 스타들이 그 논스톱을 가지고 이제 등용문을 삼았죠. 예. 일단 조인성이 있고요. 한예슬 있고요. 뭐 양동근, 하하, 정태우 이런 스타들이 배출이 됐었었죠. 그 다음에 이제 웬만해선 그들을 막을 수 없다. 영삼이. 이게 이제 저 시트콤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어요. 지금 시트콤 하나도 안 하잖아요. 예, 거침없이 하이킥 이런 거에 사실 시초격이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프로그램들이에요. 새 친구도 있고, 그리고 이제 박고태 프로젝트라 그래가지고 박경림이랑 어, 저 뭐냐 박수홍이랑 이렇게 그 박, 그러니까 저 박경림 고속도로, 고속도로 테이프 이거였을 거야. 그래서 박고태 프로젝트였을 거야. 이때 막, 어, 사랑에 빠져 빠져 모두 빠져버려 피할 수 없는 나의 매력 속으로, 그때 이런 노래가 나왔었죠. 예, 굉장히 핫했어요, 박경림 씨가. 예. 지금 이거 하나도 모르는 애들 이제, 이제 조금 나이 어리신 분들은 지금 <laughs> 공감을 일도 못해. 니네가 공감을 할 수가 있겠냐? 이거 공감 절대 못하지. <laughs> 어, 니네가 뭐 시간 좀 내주요, 갈 곳이 있어, 거기가 어디요, 하이마트. 그렇다면 지금 나는 하는 얘기 좋아요 가요 하이마트, 이거 니네가 알겠냐? 니네가 뭐 나도 잘 몰라 이걸 알겠냐? 어? 니들이 뭐 게맛을 알아? 이걸 알겠냐고. 너희들은 모르지. 너희들이 하, 하두리를 알겠냐? 모르지. 딱 커트라인은, 딱 커트라인은 한 뭐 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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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이 년생, 삼 년생 정도까지지 않을까 싶네. 음. 누구들이 뭐 떡 먹는 욕만이라 알겠냐. 어? 임창정 쿵쿵따, 정발산 쿵쿵따 이걸 알겠냐. 이때 그 프로게이머 스타크래프트 리그가 있었었죠. 이때. 어, 임요환 아주 앳된 모습입니다. 어, 이때 쌈장, 그리고 개구리 소년 오 다섯 명 유골 실종 십일 년 만에 발견. 뭐 이거 개구리 소년 사건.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그 패션에 대한 거죠. 패션. 아, 이때 당시 패션이 이제 색종이 옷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스트라이프 거의 교복처럼, 예. 동네 돌아다녀 보면 이게, 이게 다 유행이었어요. 이 스타일이 다 유행이었어요. 스트라이프로 돼 있는. 지금 보면은 정말 거지 같죠? 예. 그리고 청청, 리바이스. 청청이 아니라 그냥 리바이스라는 브랜드 자체가 굉장히 유행이었어. 리바이스. 리바이스 청자켓, 청바지. 리바이스. 지금도 많이 입지 않나? 리바이스는? 아닌가? 그리고 이때 김동성 그 안톤오노 스케이트 사건. 이때 정말 정말 그 미국을 싫어하는 그거 뭐 뭐라 그러냐. 예, 반미 정서가 어마어마했지 이때. 이때 그 Fucking 유에스에이라는 노래도 나왔었던 걸로 기억해요. Fucking 유에스에이. 여러 가지 사건으로 인해서 반미 정서가 어마어마했어요 정말. 그 효순이 미선이 사건, 미선이 사건이었나? 어, 그 사건과 이, 이, 해가지고 Fucking 유에스에이. 아직도 기억나. 나나나나나나 보았나 자 일어나라 Fucking 유에스에이. 반미 정서가
에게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강탈당한 금메달, 미국의 빗나간 자존심 때문에 김동성이 두 번 울었습니다. 천오백 미터 결승에서 일 위로 골인한 김동성은 승자로서 태극기를 들고 트랙을 돌았습니다. 그러나 잠시 후 어처구니없는 판정이 내려졌습니다. 반 바퀴를 남기고 오노의 진로를 방해했다는 이유로 김동성이 실격되고 이 위 오노가 우승자로 바뀐 것을 방해했다는 이유로 김려졌습니다.
지금 봐도 좀 어이가 없지 않아? 이게 어떻게 진로방이야? 가면서 그러니까 오노가 그 저 헐리우드 액션을 취했다 이건데, 가다가 이제 팔꿈치 쪽에다가 이게 살짝 닿은 거야 이거는.
한 바퀴를 남기고 오노의
닿고 나서 자기 혼자서 이지랄 하잖아. 어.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이제 이천이 년 한일, 한일 월드컵에 이천수가 골을 넣고 그 세레모니를 한 거야. 어. 그 선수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렇게 그 안, 오노 세레모니라고 치면 나와.
안정환 삼십이 분.
막히는 골 세레머니를 합니다.
네.
안정환 헤딩슛.
모르겠는데 그 이렇게 안정환이 스케이트 타는 그 김동성 역할을 하는데 옆에 이천수가 와가지고 이렇게 하, 하는 그거를 똑같이 재현을 해가지고 세레머니를 했었지. 우리나라 그 사람들한테는, 국민들한테는 굉장히 통쾌한 정말 한방이었지만, 그러고 나서 이 피파에서 벌금을, 벌금이었었대. 벌금이랑 뭐 출전 몇 경기 출전 금지 뭐 이런 그 징계 처분을 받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 예.
방해했다는
정말 최고였어. 반미 정서가 엄청 들끓었었지 이때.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 자꾸 자꾸 예뻐지면 나는 어떡해. 거울 속에 나를 보면 정말 행복해. 미녀는 석류를,
이쁘다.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
저 때는 저 씨에프가 엄청 그 이준기 진짜 핫할 때였는데 난리도 아니었지. 왕의 남자 나오고 그래가지고 엄청 주가를 올리고 있을 때 저 씨에프를 찍었었는데, 저 때 저 피아노 치면서 저 노래 부르는 모습 너무 매력 있고 진짜 어? 어쩜 남자가 저렇게 이쁘게 생겼지? 하면서 팬이 어마어마했었지. 그러다가 이제 뭐 젖준기 사건이라든지 <laughs> 여러 가지로 좀, 어, 다시 또 위상이 떨어지는 그런 일들이 좀 있었죠. 예. 지금 와서 저거 저 씨에프 보니까 존나 억울하던다. 야, 참 세월이라는 게. 그리고 그렇지, 이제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이때 참, 이때 참 시간이 길었던 것 같아. 일, 이거 이천이 년도에 이런 별의 별일들이 다 있어가지고 진짜. 그 유승준, 어, 동영상 볼게요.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맛있어서 쿠. 자꾸자꾸 먹고 싶은 과일은요?
<laughs>
쿠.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맛있어서 쿠. 복숭아도 나왔어요. 쿠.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laughs> 야, 참 추억거리가 많네요. 응답하라 이천이는 진짜 나와도 될 것 같아. 그치? 응답하라 이천이는 나와도 돼. 어, 십육 년 전이지만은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저때 추억할 만한 추억거리들이 엄청 많아. 어, 소스가 진짜 많아. 맞아. 나와야 돼.